그리고 감독님께는 이제 유승호 배우가 그동안 안 했던 캐릭터를 한 것 같은데 왜 캐스팅하셨는지 궁금하고 다른 배우들도 이제 관계를 생각해서 다 캐스팅하셨을 것 같거든요. 그 이유도 좀 듣고 싶습니다.
일단은 승호 배우랑 사실 같이 작업하고 싶었던 사실 이유는 승호 배우의 짧은 머리를 보고 싶었습니다. 예. 승호 배우가 짧은 머리를 할 때 사실 너무 멋있었고, 예, 그 모습을 제 작품으로 보여드릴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라는 마음이 너무 컸었어요. 뭐 지금도 보시면 너무 짧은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리는 배우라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뭐 이제 이거는 뭐 외적인 거고, 내적으로는 사실 이제 저희 작품에서 이제 준성이라는 역할이 굉장히 많이 이제 주변에서 흔드는 역할이에요. 이제 주변에서 막 작품이 이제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점점 더 흔들리는 강도가 세지는데, 사실 그 흔들리는 와중에도 자기 중심이 확실한 캐릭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배우가 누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어떤 소년 그리고 청년이지만 자기 중심이 되게 확실하고 가치관이 되게 올곧은 어떤 배우가 이 준성 역할을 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준성 역할을 유승호 배우에게 부탁을 했고, 이제 부탁하면서 짧은 머리로 좀 <laughs> 해달라고 쫄랐었죠. 그래서 네네.
더불어 부탁을 했군요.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뭐 동휘 배우 그리고 뭐 수빈 배우 그리고 주영 배우 다 너무 제가 이제 이 작품 하면서 사실 가장 복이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그 처음부터 하고 싶었던 배우들이랑 다 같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나중엔 또 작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역할에 사실 동휘 배우, 수빈 배우, 주영 배우만큼 잘 어울리는 배우는 없다라는 확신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제 공개되면 보시면 이제 그리고 앞으로 순차적으로 공개 일주일에 두 편씩 되겠지만 이 배우들이 각자 자신의 역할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는 확신이 있었고, 그거를 아마 작품 통해서 아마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돈을 니들한테 줄게.